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심프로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십이월 달이에요. 이제 올해도 이제 다 가고 마지막 달인데, 오늘 영상은 우리 뱀띠분들입니다. 일 년 해오신 자리 잘 마무리하시고, 자, 종합적인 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십이월 달에는 육해살이 들어요. 우리 뱀띠분들한테는. 뭐 육해살하고 이제 그 기본적인 성향을 따라서 한번 맞물린다. 일단 육해살 자체는 힘이 되게 강해요. 내가 빠져도 힘이 있어야 되고, 또 강한 힘을 좀 잘 조절해야 되는 게 또 이 육해살의 기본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좋은 거 나쁜 거 더하기 빼기를 좀 이걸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본인들이 그, 그동안 계획해 오신 자리에 있어서 결과물에 있어서 기대치에 못 미치셨더라면 그래도 좀 더 진취적인 희망을 가지시고 내년을 또 기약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십이월 달 자체가 이 육해살 자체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힘 빼는 거를 강하게 잘 조절하자, 강약을 조절하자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, 뭐 기운 자체가 뭐 두 가지로 저는 십이월 달만큼은 크게 나눴기 때문에 뭐 요 저기 십이월 달에 있어서는 뭐 그동안에 뭐 어떤 조직 단체, 뭐 기관 단체, 뭐 어떤 또 사회적인 또 세력들의 단체, 또 강한 또 어떤 뭐 군집 생활, 뭐 또 강한 파워적 있고 힘 있는 일을 또 하시는 분들, 요게 조금 경쟁사회에서 십이월 달에 조금 더 능력 있게 발휘해서 가실 수 있고, 이 부분에서 일단은 더 유리하게 좀 더 잘 가실 수 있는 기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정신하고 이게 멘탈만 잘 안 오게 잡으시고 내 건강만 좀 잘 유지가 된다 하면은 그래도 좀 파워풀하게 힘있게 강하게 갈 수 있는 좋은 십이월 달의 근원입니다. 자, 이제 이 육해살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한편으로는 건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또 내 몸이 아프다, 아니면 내 건강에 뜻밖의 사건 사고로 인해서 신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서 뭐 갑자기 느닷없이 병원에 입원이나 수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또 찾아올 수 있고, 그리고 또 육해살 자체는 활인업이에요. 내가 누군가를 좀 도울 수 있는 일, 그리고 요즘 뭐 연세에 따라 또 간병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다양하게. 그렇기 때문에 뭐 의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일, 사회봉사, 뭐 또 사람들하고 또 일대일로 소통하는 또 대인업, 아무튼 뭐 이런 기운에 있어서 좀 더 뭐 봉사활동 다양하게 또 잘 가실 수 있는 기운의 기운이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이 육해살 자체를 한번 또 우리 십이월 달에 뱀띠분들하고 직장에 한번 맞물려 볼게요. 직장인분들이 또 이 육해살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전문적인 일이에요. 그래서 전문적인 일에서 본인이 좀 파워풀하고 힘있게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이고, 또 이 전문직 분야에서 이름과 명예가 또 한층 업그레이드 돼서 잘 올라갈 수 있고, 어떤 또 시상식 반열에 능률을 또 잘 이행하신 나머지 뭐 거기에 또 결과에 기응할 수 있는 만큼 대가성을 또 받을 수 있는 좋은 달이기도 합니다.
그리고 또 이 직장인분들이 뭐 조직사회라고 했죠. 뭐 군검경, 뭐 힘 있는 직업, 또 뭐 특수한 분야의 직업, 뭐 아무튼 요런 식으로 또 하시는 분들, 뭐 그리고 또 교도관 하시는 분들, 뭐 도축업 하시는 분들 되게 강해요. 그쵸? 이런 분들한테 십이월 달에는 조금 특정인 부분에서 좀 더 직업 변화에 있어서 잘 이동 변동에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고 잘 가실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 또 이렇게 우리 또 뱀띠분들하고 맞물린다. 일단은 저는 육해살 자체는 힘 있어요. 그리고 그동안에 잘 해오신 자리에 뭔가가 조금 내가 세력들 경쟁에 있어서 내가 건강이나 내 힘만 떨어지지 않으면 얼마든지 승부사를 띄울 수 있는 이런 기운이기 때문에 신분을 승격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또 높은 기운이시고, 좀 더 이제 이 파워 있는 영향력이죠. 조직 단체 뭐 인맥이나 또 뭐, 뭐 비즈니스, 그리고 유대관리 뭐 이런 데 좀 중점을 두셔서 가시면은 더 좋고, 어, 단지 좀 주의할 거는 이제 좀 사람과 사람하고 좀 겹치는 일 하셨을 때 조금 분쟁, 시비, 언쟁, 관재, 시비, 송사건 요게 조금 뭐 조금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요 부분만 조금 잘 요렇게 철저히 뭐 본인 하시는 일에 이걸 좀 관리해서 가시면은 그래도 사업에 있어서 좀 더 한층 멋있게 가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가정운에서 좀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맞물려 본다. 가정의 기운 일단은 우리 뱀띠분들이 자손이 조금 건강이나 아니면은 금전 사고, 뜻밖의 사고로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인재나 재해 이 풍황에 있어서 조금 이런 게 갑자기 느닷없이 뜻밖의 사건 사고로 인해 가지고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, 또 금전이나 문서로 관재시비 송사건에 또 구설수 이런 거에 좀 연루될 수 있는 이런 시끄러움을 겪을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. 그러나 또 하나 이게 또 좋은 건 뭐냐면은 나쁜 게 있으면 또 좋은 게 있잖아요. 이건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또 봐야겠지만 육해살 기운하고 가정의 기운하고 맞물리면은 집안에 있어서 조금 그동안에 답답했던 일들이 조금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누군가가 뭐 조상님의 음덕을 또 받는다든가 아니면 조상님의 기운을 받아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어쨌든 뭐 이런 기운에 한번 맞물려 받고, 자, 저는 이제 띠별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삼십오 세 우리 기사생 한번 볼까요? 어, 기사생분들 뭐 십이월 달에 있어서 이게 또 갑자달인 만큼 약간 예쁜 사랑이나 이성의 기운이 들을 수 있고, 이성적인 문제로 약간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이 양방향을 겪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, 뭐 또 인연자는 또 배우자를 만나서 또 결혼할 수 있는 좋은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축제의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부부가 화합할 수 있는 달이죠. 또 자손이 또 늘어날 수 있는 달이죠. 그리고 어떤 작품이나 창작적인 창의적인 세계에 있어서 내가 전시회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동안 해온 연구 결과나 아니면 그동안 계획해 오신 일들에 있어서 진행에 있어서 이게 또 잘 관리가 되시다 보니 거기에 또 능력과 또 출중함을 또 잘 또 이행할 수 있는 큰 기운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또 이게 또 하나 놓고 보면은 이제 자격증 공부죠. 그동안에 좀 염원을 담아서 해오신 분들 조금 십이월 달에 또 뭐 취업으로 같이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자, 직장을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기획사나 소속사, 좀 나는 인기 스타, 연예인 아니면은 조금 뭐 아나운서 하시는 분들, 뭐 대인업, 일대일, 일대일 대인업 하시는 분들, 뭐 되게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다양해요. 여기서 조금 자리 이직, 자리 이직 보직운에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올 수 있고, 이 스카우트 제의에 있어서 본인이 승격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또 직장인분들도 이 기운에 있어서 진급승진이죠. 또 연말에 또 뭐 달별마다 다 있어요. 그러나 또 십이월 달에 있어서 이걸 또 잘 가시는 분들 기다렸던 또 보직 자리 이동, 이동운에 있어서 진급승진할 수 있는 좋은 케이스도 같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딘가에 또 발탁이 돼서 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본인 작품성에 또 크게 또 뭐 출품을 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투자의 아이템 사업 차차 좋은 기운으로 가실 수 있고, 또 사업장의 문서 이동 변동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투자의 사업은 문서는 있으나 이 금전으로 너무 또 무리수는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또 경제 자체가 힘들어요. 내년에도 또 경제 전망이 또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또 이렇게 뭐 어디나 유튜브나 저도 책을 보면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현찰 모으기 여기에 조금 치중하셨으면 좋겠고, 자, 또 가족의 또 화합의 사업도 들어오고, 또 친구 간에 같이 동업화 사업 문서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자, 형제궁의 사업화 들어오죠. 부모님 또 건강체크 하시고 본인도 건강체크 해야 돼요. 그리고 자, 부부궁에 재해운도 들어오고 또 좋은 인연자 배우자로 인해 가지고 결혼할 수 있는 좋은 소식도 있고, 또 가정운에 있어서 또 예쁜 아가소리 들을 수 있는 또 새로운 식구 탄생 아니면은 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또 하나 주거지에 음, 뭐 부동산으로 이동 변동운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자, 사십칠 세 우리 정사생 한번 볼까요? 어, 십이월 달에 있어서는 되게 좋아요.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문서적으로 또 어떤 금전적으로 좀 자리 이동 변동에 있어서 부동산에 있어서 크게 변화를 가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, 내가 어디에 그동안 답답했던데 조금 새로운 뭐 취업이나 아니면 새로운 자리로 또 해외로 또 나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금전 문서운보다는 자격증 문서운이 더 좋아요. 십이월 달에. 자, 그리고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, 새로운 사업장 오픈하고 또 어떤 기획사나 뭐 소속사, 조금 사람들 대중 앞에 많이 쓰시는 분들, 강단에 쓰시는 분들, 강의하시는 분들, 뭐 아나운서 분들, 요 기운에 있어서 명예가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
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진급, 승진, 영전까지 있네요. 자, 그리고 취업운보다는 좀 기존의 자리에서 좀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올 수 있고, 또 직장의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창의성, 좀 어떤 본인들이 좀 아이디어 하시는 분들, 메타 유튜브 뭐 미디어 사업, 뭐 사업보다도 미디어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본인 재량껏 한 것 또 발탁이 돼서 우수한 사원으로 발탁이 된다든가 인정을 받으시고 또 거기에서 큰 성과물 또 받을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전문직 분야에 또 재임할 수 있고 연임할 수 있고 재계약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자, 그리고 금융업에 관련된 또 자리 이직 보직운에 있어서 약간 피 튀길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습니다. 자리 승급에 있어서 조금 요거 조금 밀릴 수 있고 좀 멀리 좌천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새로운 사업장 오픈 확장 누르고, 자, 금전 투자 오픈, 이건 좀 약해요. 그러나 사업장의 문서 이동 변동운에 있어서 본인이 또 전환할 수 있는 대체 사업할 수 있는 뭐, 음, 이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그리고 친구 부모님이죠. 사업장 오픈할 수 있고 컨텐츠 사업해가지고 공동체 사업으로 같이 갈 수 있고, 자, 부동산 사업 좀 마이너스를 또 내려갈 수 있는 이런 기운에 있으니 부동산에서는 무리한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자, 가정에 있어서 주거지 문서운 있죠? 자, 부부궁에 약간 마찰 스트레스 있습니다. 금전 갖고 좀 빠지다 보니까 안 좋고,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거는 이성의 기운으로 인해서 좀 시끄러울 수 있는, 또 어, 이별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조금 행동에 있어서 조금 경망한 행동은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뜻밖의 사건 사고도 가정의 기운이 함께 있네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병원에 입원을 한다든가 부모님이 상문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오십구 세 을사생 한번 볼까요? 어, 을사생분들 십이월 달에 있어서 새로운 시작의 문서, 뭔가가 전환을 할 수 있는 이런 또 좀 탈피점을 찾아갈 수 있고, 자, 부동산의 사업장 문서, 요거 이동 변동은 있습니다. 또 하나 여기서 좋은 거는, 자, 조상님의 기운을 받을 수 있고, 이 조상님의 기운에 있어서 뭔가가 한 가지 소원을 염원하면은 그래도 추운 겨울날 뭔가가 좀 조호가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다 보니까 좀 소원 성취 이룰 수 있는 달, 이렇게 또 한번 요약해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뜻밖의 하나 주의할 거는 사건 사고, 이게 또 느닷없이 돌발돼 가지고 병원에 입원할 수 있고 아니면 내 몸이 다칠 수 있고 낙상수 있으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직장의 진급 승진은 번영입니다. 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 해외로 또 나갈 수 있는 기운보다는 좀 멀리 내가 좀 발령이 된다든가 좀 자천, 보직, 이동 함께 들어있습니다. 자, 취업은 조금 재임, 재계약할 수 있는 새로운, 그동안 간두고 새로 취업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전문직 분야의 새로운 자리 이동 변동을 누르고, 자, 특수한 직업 있죠? 특수한 업으로 하시는 분들 업무적인 변화에 있어서 자리 이동 변동을 누르고 또 스카우트 제의도 함께 들어옵니다.
사업은 한번 볼까요? 자, 새로운 사업장 오픈할 수 있고, 또 여기에 또 오픈에 있어서 또 이게 또 뭐 사업장의 일 호점, 이 호점 아니면은 내가 또 이게 좀 넓혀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, 자, 부동산의 문서 조금 요거 치고 빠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, 자, 컨텐츠 사업화 또 생각지 않았던 큰 사인권 계약 이거 잘 돼서 호전될 수 있는, 느닷없이 답답했던 막힌 금전은 풀릴 수 있는 좋은 기운도 있습니다. 여기서 하나 잘못된 거는 신용상의 문제점도 있을 수 있어요. 요건 사주팔자 연어일시 봐야겠지만, 자, 그걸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잘 대처해 나가고 미리미리 잘 방어해서 가자라고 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. 자, 관건 입찰 있습니다. 자, 무역, 물류업 하시는 분들, 해외로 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뜻밖의 좋은 문서운 소식도 함께 들어있네요. 자, 가정은 한번 볼까요? 자, 주거지 이동 변동은 들어오고 자손의 경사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명예운도 들어오고, 자, 자손이 또 어딘가에 또 발탁이 돼서 또 집안에 또 뭐 추운 겨울날 또 따뜻한 소식을 전해주다 보니까 함께 축복해 줄 일, 좋은 일도 있습니다. 자, 부부궁에 있어서 약간 마찰이 들어와요. 조금 바깥에 아내 일이 틀리다 보니까 좀 이성의 기운도 들어오고 좀 마찰, 스트레스, 이별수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잘 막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칠십일 세 우리 계사생 한번 볼까요? 어, 우리 계사생 분들 어떻게 보면은 음, 십이월 달에 있어서 내 몸과 좀 건강에 있어서 뭔가가 조금 잘 한번 체크해보자 라고 또 표현하고 싶어요. 왜냐면은 내 몸이 건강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어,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고, 내 건강이 또 지병 있는 게 또 발병이 돼가지고 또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그러나 요 기운 빼고는 금전 문서 상승할 수 있고, 또 요즘같이 힘든 경기이긴 하나 그래도 문서운이 좋아서 내 주변에 땅 따먹게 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, 또 내 조상님이나 건물이나 이런 증여 상속의 문제로 뭔가가 좀 개운하게 풀려갈 수 있는 좋은 기운의 달이기도 합니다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음, 뭐 영전운도 있죠. 명예 있죠. 그리고 또 재임 재계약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요 나이 때는 또 경제활동도 요즘은 많이 하세요. 왜냐면 백 세까지 가는 또 우리가 또 이런 계획을 또 잡다 보니까 수명이 연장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얼마든지 결, 경제활동에 또 잘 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고, 또 어딘가에 발탁이 돼서 전문직으로 또 새로운 자리 취업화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또 재계약, 재임, 연임할 수 있는 기관단체, 뭐 어디죠? 사회적인 조직단체, 뭐 아니면 뭐 본인들이 또 담고 있는 어떤 또 단체죠. 거기에 또 본인이 또 뭐 대표나 임원직으로 또 발탁이 되거나 아니면 감투를 쓰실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사업의 기운 볼까요? 뭐 투자의 사업. 요즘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하세요. 뭐 그거는 그만큼 능력 있는 분들이 하시는데, 뭐 우리 서민들은 힘들어요. 왜냐하면 경제가 또 많이 힘들고, 고물가, 뭐 고 또 뭐죠? 그 고물가, 고, 고 또 뭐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예, 어쨌든 이게 모든 게 상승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맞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그래도 이 기운에 있어서는 투자, 음, 금전의 문서, 요건 되게 좋은 기운으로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뭐 고공행진하는 자리에 그래도 능력 있는 분들은 다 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사업장의 문서 있습니다. 자리 이동 변동은 들어오고, 또 요즘 뭐 리조트 사업 많이 하시죠. 또 오락성, 뭐 사행성, 뭐 숙박업 다양해요. 우리가 또 문화적인 사업 누릴 수 있는 이런 기운에 있어서 어, 계약 사인권에 큰 문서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전문직 직업에 있어서 뭐 사업장으로 업상 대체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부동산의 사업 좀 빠집니다. 근데 이 부동산에 있어서 공동체 사업 하시는 분들, 컨텐츠 사업 하시는 분들 어딘가에서 좀 큰 문서를 끌어오신다든가, 아니면 서로가 또 뭐 계약적인 또 협업적이죠. 협업의 사업도 들어오고 같이 또 공동체 사업을 이뤄갈 수 있는 기운에 있어서 좀 뭔가가 어, 윤곽이 드러나고 또 판단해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. 또 기운이 도와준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자, 부부궁 자손 조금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은 몸이 아파서 입원할 수 있고, 또 자손으로 또 금전 문서 나갈 수 있는 관재시비 송사건 요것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족 간에 뭐 건강 체크는 늘 언제나 필수로 해야 되지만 십이월 달만큼은 조금 요렇게 좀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하나 또 집안에 좋은 건 뭐냐면은 자손이 또 건강 체크도 하지만은 또 자손이 어딘가에 또 명예에 또 발탁이 돼가지고 집안에 가중 가문을 일으킨다든가 아니면은 기쁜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있네요. 자, 팔십삼 세 신사생 한번 볼까요? 어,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. 그리고 내가 좀 건강이나 뭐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차차 호전세로 보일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뜻밖의 문서 금전운이 좀 답답했던 게 이렇게 풀려가고, 여기서 하나 또 하나 찍고 넘어갈 거는 아버님이나 부모님이 아픈 자리에 좀 뭐 금전적인 거죠. 문서적인 거. 통장도 문서예요. 그쵸? 요걸 좀 잘 해놔야 되는 요런 또 양방향에 엇갈릴 수 있는 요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그리고 부동산의 문서 잘 해결하자라고 들었고, 또 자손으로 금전이나 문서로 지금 얘기했듯이 해결해야 되는 요런 기운도 있고, 또 부동산에 또 요걸 하나하나 정리해야 되는 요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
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명예의 기운 들었죠? 영전, 영전에 또 능력 발휘하셔갖고 또 감투를 쓰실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전문직이나 특수한 직업이죠. 또 이 기운에 있어서 조금 뜻밖의 큰 뭐 어떤 명예 기운도 들어오고 여기서 또 재계약, 재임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. 왜냐하면 요 나이 때도요, 어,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. 요즘 뭐 얼마나 멋쟁이 어르신들이 많아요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뭐 노련미 세련미로 아주 힘으로 갖고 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큰 기운으로 함께 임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사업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사업에 이제 뭐 어떤 큰 문서죠. 주변과의 또 사업장 뭐 이런 게 있어서 뭔가가 좀 대체할 수 있는 게 들어오고 거기서 교류할 수 있는 게 들어오고 사인권, 계약, 도장 이런 문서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여기서 또 하나 사업장에 또 새로운 업상 대체할 수 있는 자손과의 또 뭔가가 또 협업적인 게 또 체결해야 되고 또 관건 입찰 또 크게 들어올 수 있는 좋은 기운도 들어오고 또 사업장과 사업장의 계약적인 요 사업도 함께 들어오고 문서도 함께 들어옵니다. 자, 무역이나 물류사업 하시는 분들, 유통사업 하시는 분들 십이월 달에 되게 바쁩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어, 일단은 조금 뭐 자손으로 좀 문서 나눠야 되는 기운이 들어오고 또 증여 상속의 문서로 조금 신경이 예민해지고 복잡해질 수 있는 기운이고 집안에 좀 마찰 스트레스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. 자, 집안에 또 상물살 들어오니 건강 체크하세요 라고 또 볼 수 있고 또 하나 여기서 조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낙상이라든가 뭐 어쨌든 내가 길 다니시는데 주의하시고 그리고 또 몸이 뜻밖의 사건 사고로 인해서 내 몸이 아파서 입원할 수 있으니까 요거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또 뱀띠분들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는데 십이월 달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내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